네, 다음은 대우인터내셔널입니다. 대우인터내셔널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무역업에 속하는 그런 종목이고요. 국내에서 한 3위 정도에 드는 그러한 회사이죠. 자, 근데 이 대우인터내셔널을 보니까 최근에 좀 반등하다 눌림목이 나왔는데요. 저기 2014년 3월 이후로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추세는 돌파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지금 오늘 현재 가격이 29,850원이거든요. 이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반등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반등은 더 나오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분들 조금 더 보시고, 근데 이제 시세가 좀 강한 그런 시세가 나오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 정도로 여러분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반등을 비중은 대신 이제 이런 그 종목은 주도주로 나설 만한 종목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비중을 너무 많이 싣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겠고, 1차적으로 한 33,000원에서 34,000원, 조금 더 본다면 한 36,000원에서 7,000원 정도 사이에 그런 반등을 일단 기대해보는 정도로 여러분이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비중 너무 많이 싣지는 마십시오. 주도주는 아닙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88tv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www.88tv.co.kr 하면 이렇게 저희 88tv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과 일요일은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